좌골 신경통이었고요. 진단은 30년 전에 큰아이 임신하면서부터 시작된 병이었었어요.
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았었고요. 회사를 한 달 동안 쉬게 되었는데요.
어깨랑 이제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갖고 있었고요.
왼쪽 팔꿈치 안쪽에 원인 미상의 양성 종양이 있었고,
턱이나 허리, 평발, 척추 측만도 있었고,
발목은 진짜 아픈 지가 너무 오래됐었고 쭈그려 앉거나 할 때 발목 통증이 되게 심했었거든요.
한참 심할 때는 이제 팔꿈치를 피지 못할 정도로 이제 통증이 있었고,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수술로 제거하거나 약으로 없애는 거는 힘들 것 같다라는 좀 의사의 소견도 있었고요.
그 제 눈 앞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치유받는 게 너무 잘 보이니까 뭐지? 이게 <laughs> 무슨 일이야 하면서.
저도 궁금했어요. 어떤 일이 나한테 일어날까?
근데 진짜 가능할까라는 의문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이제 본당에 누워가지고 치료를 받았는데 왼쪽 부분이 엄청 꿀렁꿀렁 거리면서 숨쉬기 힘들 정도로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유가 일어났습니다.
팔꿈치 안쪽이 좀 볼록 튀어나왔었는데 그게 그전에 비해 이제 확실히 들어간 게 느껴지고,
어깨는 그 즉시 나았어요. 그때 올라갔을 때 밖으로 돌려지는 게 아예 안 됐는데 그 즉시 나았고, 아, 네, 아, 네. 어깨 잘 돌아갑니다. <laughs>
근데 제가 원래 바른 자세로 이렇게 눕고 일어나기가 불가능했는데 그게 안 아프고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.
목사님이 선포하셨어요. 예수님이 치유하셨습니다. 그러고 나서 오른쪽 다리를 누는데 정말 안 아픈 거예요. 아니 이게 말이 안 돼요. 어떻게 이렇게 안 아플 수가 있지? 거짓말처럼.
회복을 이제 선포하시고 점프를 해보라고 하신 말씀에 점프를 하고 나서도 괜찮으니까 정말 회복이 된 게 맞구나.
아, 하나님의 일이 그냥 옛날 이야기, 또 성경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지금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게 몸으로 딱 체험된 되게 놀랍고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.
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정말 관심이 있으시고 정말 세심하게 사랑하시는구나. 그 마음이 느껴졌어요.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내가 느끼지 못했던 거지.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아주 세심한 부분까지, 아주 작은 부분까지 다 기억하시고 알고 계시고 또 치유받기를, 회복하기를 원하시는구나. 그 사랑이 느껴졌어요.
이게 성령님이 내 안에 진짜 움직이셨다는 것이 확신 드니까 제 삶에 있어서 진짜 하나님께 100% 신뢰할 수 있겠다.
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실 거고 또 저희가 예상치 못할 때에 회복을 주실 것 같아서.
우리 가정과 제가 치유받고 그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유 전도라고 하셨던 만큼 제가 받은 이 치유를 가지고.
그래서 목사님도 주께 대한 믿음이라고 하셨는데 주께 대한 믿음으로 끊임없이 간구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.